엄청 작은 계란. 이거 초란이라는 건데 메추리알보다 조금 큰 정도예요.
네, 맞습니다. 네. 그럼 한국말 진짜 잘하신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디서 폭죽이 네, 너무 좋아요. 2층에 집에서. 네, 팩 드려요?
내일 뭐 하게요?
내일요?
어디 갈래요?
좀 많이 좋았어요.
사실 생각입니다.
우리 붙이고 여기 마실까요?
여러분, 저는 이제 나가려고요. 지금 시간은 2시 반입니다. 오늘 바풀이 미용 예약이 있어서 미용실 갈 건데 그 전에 산책도 하고 미용 맡기는 동안에 제가 헬스장 요즘에 발품 팔고 있어서 알아본 곳 한번 가서 상담도 받고 그러고 시간 되면 카페도 갔다가 집에 돌아오려고 합니다. 산책하러 가볼게요.
미용한 바풀이. 어? 오늘 저녁은 요거. 저번에 코스트코에서 샀던 그 rotisserie 치킨인데 오늘 또 꺼내 먹습니다. 그거 진짜 한 마리 사면은 네다섯 개 해결해서 먹을 수 있어요. 아까 150ml 넣고 100ml 더. 그리고 요거는 볶다 보니까 좀 많아서 얘는 내일 다른 식단에 활용해서 먹으려고요. 요만큼. 350ml. 이거는 깍두기랑 씨앗 젓갈 먹어야겠다. 삼삼해요. 소금 간 일부러 안 했어요. 요 닭 자체가 간이 좀 세서 따로 소스는 안 넣었습니다.
그냥 제가 알았기로는 서로
굉장히 긍정적인 면은 손흥민 선수가 사이드로 나왔을 때 황희찬이 안으로 들어가거든요. 계속해서 따낼 수 있는 포지션에 있습니다. 예. 지금 호주가 단단하게 4-4-2로 수비수가 치고 나오면 누가 막을지 약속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나가줘야 되는데 나가지 않고 그냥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.
요거부터.
아니 그니까 지금 너 강도가 사실 저 총까지 든 놈이 왜 고등학생한테 말아. 진짜 만나면 그 성질도 안전.
따뜻하게 지낸 걸 후회되기도 해요.
한 번도 저한테 사랑해라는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. 그 연애가 맞을까요?
다른 표현을 잘 못해서 내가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하다가
아주 아쉬워. 그렇다면 첫 번째 음료는 제가 제일 좋아하지만 두 번째 뭐예요? 섞어도 되죠?
많이 먹어.
여러분들 혹시 뭐 꼭 나왔으면 하는 음료 있어요?
이건 뭐야? 이건 되게 떨어져.
그냥 딱딱해서.
이것 때문에 나 두 개 한 거 알지? 두도? <laughs> 안 돼, 그럼 고. 근데 선택적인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케일이 들어가니까.
응. 목욕 가는 중. 어두워졌다.
아, 그 감자가? 웬일? 골랐다가 이거 거야.
달빛하면 무관들의 자존심을 재빨는
오, 치즈 맛있다.
응, 치즈 맛있다.
이젠 이런 방법이라도 써서 내쫓아야 합니다.
새우.
그 아이가 요즘 어찌하고 있는지 아십니까?
아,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닭이. 오트샐리가 제일 맛있다.
신경 쓰지 말고 어서 할 일 하시오. 상주는 그런가 아직 잘하면 멀었어.
안 오래 걸려 금방.
이거는 어제 남은 피자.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이거 지난번에 코스트코에서 2.4kg짜리 진공팩 살치살 산 거 소분해둔 건데 냉동실에서 꺼낸 지 1시간 정도 됐어요. 약간 딱딱하긴 한데 지금 너무 배고파서 이제 얼른 구워서 먹으려고 합니다.
엄마표 요 계란장조림 먹으려고. 초란이라서 크기가 되게 작아요. 그래서 3개 먹을 거예요. 이렇게 3개.
아, 까불이가 기든 아니든 간에 아, 그 왜 남의 가게에 침입을 하는 거야? 아, 그래 좀 그놈의 좀 영심이 영심이 영심이.
우리의 학원가를.
음.
이제 가자.
너 왜 밥을 먹다 말아? 너 왜 요즘 이렇게 밥을 남기고 그래?